있는 것이 되겠네요.
예, 우리나라가 지금 그 배터리 생산이 전 세계 일 위입니다.
네.
일본을 제치고.
볼리비아 얘기만 해도 몇 시간 걸릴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
그러고 나서 거기서 베네수엘라로 가셨죠.
예, 그래서 이제 마치고, 그 다음, 어, 다음 제가 근무할 수 있는 나라가 베네수엘라에서, 예, 그래서 이제, 예, 일 년을 까라카스, 그러니까 까라보보, 우니베르시, 우니베르시다테 까라보보 팀하고 대표팀하고 일 년을 가르치고, 그 다음에 이제 청산하고 뉴욕으로 왔습니다.
네. 거기도 국가대표로 갔습니까? 유도 국가대표. 네. 그런데 태권도라고 하면은 뭐 우리가 이렇게 뭐 이해가 가지만 유도는 우리가 종주국이 아니잖아요.
유도입니다. 예.
종주국이 아닌 나라에서 그 유도 감독으로 간다라는 게 쉽지 않을 텐데.
어, 예, 예, no, no, 그렇게, 어, 그렇게 말씀하시는 데 대해서 저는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고요. 왜?
아, 그래요? 예.
현재, 현존한 체육, 어, 종목이 한, 어, 팔십여 개의 종목이 있고, 올림픽만 네. 하더라도 이십삼 개 종목이 들어가 있는데, 그 종주국이기 때문에 제일 잘하고, 음. 축구 종주국이기 때문에 뭐 농구, 유도, 배구 종주국이 제일 잘하고, 그런 시대는 진짜 과거의 이야기고, 예, 지금 또 유도를 보면은 더 우리에게 그 아쉬움이 있다면은 음.
아, 그래요.
우리 국군이 약했을 때, 한반도가 힘이 없었을 때 우리의 운동이 일본을 넘어가서 그게 유술이 유도로 변해서 일본이 예, 경제적으로 좋았을 때에 보급했다, 이렇게 짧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, 큰 틀에서 보면은 우리의 것인데 나라가 건강이 떨어졌을 때 침략당하고 또 우리의 또 좋은 유산이 뺏기고 네.
음. 네. 네.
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우리 거라 생각하지 네. 종주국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 의미를 이제 좀 다시 우리가 새겨야 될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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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아까 제가 좀 잊어버렸는데 유도로 갔을 때가 몇 년도였죠?